헤븐트리는 기업용 소프트웨어 및 데이터 분석 플랫폼을 개발 공급하는 아이티 기업입니다. 헤븐트리를 더 간략하게 소개드리자면 케이티, 가트너, 코펙스, 아마존 등 다양한 파트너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 경북 창업경진대회에서 대상, 이천이십 년 대구 경북 퍼스트 펭귄에 선정되는 등 다양하고 우수한 기업 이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당사는 중요한 시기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사업 및 스마트 팩토리 등 다양한 사업들에 참여하여 한국 및 해외 기업의 빠른 발전 방향성을 제시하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사의 주력 제품인 클로바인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헤븐트리 연구원입니다. 클로바인은 스마트 팩토리에 적용될 수 있는 피피엠 솔루션입니다. 프로젝트 단위로 업무가 진행되는 업체에서 사용될 수 있으며 다양한 산업군에 적용될 수 있는 유연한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클로바인은 업무별 프로세스에 최적화된 프로젝트 관리 시스템으로서 프로젝트 효율성을 극대화하여 기업 가치를 창출합니다. 클로바인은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 비즈니스 관리, 기획 관리, 프로젝트 관리 등을 수행하며 기업 프로젝트의 불량률을 낮추고 완성도를 높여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성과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클로바인은 수집된 정보를 토대로 프로젝트에 대한 분석을 통해 스마트 팩토리 레벨 쓰리 수준을 지원하므로 기획, 설계 영역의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원하는 기업에 적합한 솔루션입니다. 클로바인은 프로젝트 관리를 위한 파일 이력 관리, 프로젝트 효율성을 위한 일정 관리, 예산 및 결제 등 다양한 기능들이 있으며 프로젝트의 전체적인 모니터링, 업무의 간소화, 쌓여가는 데이터의 이력 관리 등 기업의 효율적인 방향성을 제시해 줄 수 있는 아주 획기적인 제품입니다.
헤븐트리는 대기업 경력을 바탕으로 우수한 인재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빅데이터, 에이아이, 블록체인 등 다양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클로바인 제품 이외에도 뇌질환계 질환을 예측하는 인공지능 시스템인 메디온과 인공지능이 적용된 데이터베이스 자동 구축 시스템, 스마트 검색 시스템인 마이비가 판매 예정입니다. 끊임없이 제품을 기획 연구하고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특히 클로바인의 다음 주자인 인공지능 플랜트를 가미한 플랜트 프로세스 최적화 시스템 엔트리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엔트리아에 대해 추가적으로 궁금하시다면 자사 유튜브 채널을 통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기업에 적합한, 기업의 효율적인 제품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